비오는날 연꽃농장을 거닐어 봅니다. 비오고 바람 부는 날 연꽃 구경 한번 해보실까요? 비가 촉촉이 내리는 연꽃농장입니다. 아, 꽃향은 아주 엄청나게 좋네요. <laughs> 이쪽으로 어, 바람이 불어오니까 향이 아유, 엄청 좋은데요. 비를 맞으면서 또 바람도 맞으면서 그 일렁이는 그 연잎이 참 좋습니다. 연밭을 한번 걸어볼까요? 지금 아주 연들이 꽃들도 많이 피고 너무 좋아요. 자, 한번 걸어봅니다. 비가 부슬부슬 내리고 있는데 꽃이 예쁘네요. 음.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연밭을 이렇게 걸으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아침에 새벽에 이렇게 연들에게 이제 인사를 하거든요. 밤 잘 지냈는지, 어? 별일 없었는지, 그렇게. 그러면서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잘 지냈지? 하면서. <laughs> 연에는, 연은 이제 물방울이 스며들지가 않죠. 이렇게 물방울이 고여 있어요. 꽃에 어? 빗방울도 이렇게 맺혀 있네요. 빗방울. 그리고 이렇게 이제 백년도 이렇게 펴 있고요. 어, 우리 농장에는 이제 그, 그 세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홍련이 있고, 또 이렇게 보면 홍련이 있고 백련이 있고요. 그 다음에 꽃들이 안 피는 그런 게 있는데 그게 식용련. 식용련지는 꽃이 안 펴요. 별로 안 핍니다, 꽃이. 그래서 꽃이 안 피는, 오, 세 가지로 이제 구분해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홍련은 그 씨가 많이 달려요, 씨가. 그래서 연자를 이제 활용을 많이 하고, 백련은 그 백련은 이제 꽃차로, 꽃차로 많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꽃차.
그렇게 하고 식용연은 이제 그 뿌리하고 연잎을 어, 활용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연, 연잎을 활용해 가지고 연차도 만들고, 그 다음에 연잎밥도 만들고 그런 데 활용하고 있고요. 다 쓰임새가 틀립니다. 홍연, 백련, 그 다음에 그 식용연, 다 이렇게 쓰임새가 이제 틀리게 돼 있습니다. 음. 새벽에 이렇게 연꽃 구경하는 것도 좋죠. 지금 시간이 어, 여섯 시 조금 안 됐죠? <laughs> 여섯 시 좀 안 됐는데, 아, 동창은 밝았습니다. 비 내리는데 이제 연 구경하고 있는 거죠. 이 연 물방울이 이렇게 홍연도 보고, 또 발길을 돌리면 이게 또 이제 백연도 나옵니다. 이렇게 백년도 나오고 좋죠? 매일 아침 다니는 저의 일상입니다. 아, 저 오리도 날라오네요. 여긴 뭐 오리, 백로, 왜가리 많이 날라옵니다. 오리는 이제 여기가 서식지죠. 어떻게 보면 오리 알을 낳고 부화가 돼서 키우고 그러니까요. 저 백로, 아, 멀리 백로 보이죠? 저것도 이렇게 날라옵니다. 백로도 날라오고, 하늘이 뿌예요. 비가 오니까 아주 뿌예네요. 오, 백로 여기, 여기, 여기 봐요. 어, 야, 백로. 음. 이렇게 이제 다니는 거죠. 즐겁습니다. 이렇게 다니는 게. 귀농의 낙이라고 할까요? 제가 귀농했잖아요. 귀농해가지고 연 키워가지고 사람들이 다 이렇게 들여다봤어요. 제가 연 키워가지고 먹고 살 수 있나.
근데 뭐 먹고 사는 거는 그렇게 많이 들지 않아요. 뭐 그냥, 응? 대강 뭐 <laughs> 먹고 사는 거 텃밭에 좀 이렇게 키워서 먹고 그러면 크게 많이 드는 것 같지 않아요. 음. 아, 이거 보세요. 우리 이제 백년들 쫙 있는 거. 어, 이렇게 보면 재미, 좋잖아요. 뭐 이렇게 아웅다웅 할 필요도 없고, 그쵸? 음. 이렇게 보면 백년들이 쭉 있고요. 그거 갖고 연잎밥 만들고 연차 만들고, 그 다음에 연근 캐고 연잎도 채취하고, 이거 이 연, 이 연은 이제 그 내일이면 잎이 떨어지겠네요. 아침마다 이렇게 거닐 수 있는, 내가 좋아하는 곳을 거닐 수 있는 그런 게 있다는 것만 해도 만족을 해야죠. 귀농해가지고 뭐 더, 더 바랄 게 뭐가 있어요? 아주 좋은데요? <laughs> 너무 좋아요. 좋습니다. 그런 날 오늘 연밭 구경입니다.